안녕하세요, 불꽃슈터입니다. 오늘 만나볼 레전드, 한국 농구의 전설, 한국 농구 일 세대 원조 센터십니다. 네, 바로 한기범 선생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농구인이자 방송인, 그리고 또 이 안 엠씨의 선배입니다. <laughs>
요즘 근황이 너무 궁금합니다. 어떻게 지내세요?
어, 요즘은요, 우리 사단법인 한기범 희망나눔에서 하는 사업, 심장병 어린이돕기 자선 농구 경기가 유월 십이일 날 있어요.
네. 네.
그거 준비하고 또 후배들 섭외하고 또 연예인 섭외하고 바쁜 날을 좀 지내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후배 인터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자, 요즘 근황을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한기범 선생님의 농구 인생을 처음부터 좀 저희가 짚어볼 건데, 이 농구를 시작하게 된 동기를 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원래 초등학교 때부터 날 때부터 키가 컸다 그래요. <laughs> 뭐, 부모님 말씀 들어보면 우리 때는 그 줄 서서 이렇게 키 큰 사람 항상 뒤에 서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뒤에 가면 저는 목이 하나 다 있을 정도로 선생님들이 다 알 정도로 이렇게 키가 컸어요.
네. 네.
그때 우리 시골에 천안 입장 초등학교, 입장, 우리 국민학교죠. 천안 입장 국민학교 시절에 배구가 있었어요.
네. 네, 네.
배구를 이렇게 의무적이라기보다도 뭐 이렇게 아이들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시합을 나가게 됐는데 그건 나를 안 껴주는 거예요. 나는 배, 키가 크니까 배구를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는 뭐, 어, 고참, 그러니까 오, 육 학년 위주로 하기 때문에 네가 안 된다라는 걸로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래서 배구는 못했고 어, 중학교에 올라갔더니 서클처럼 하는 그 농구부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때부터 농구를 중학교 이 학년부터 시작을 했죠.
네, 네. 네.
그때 키도 백팔십칠.
아.
아, 엄청 컸죠? 어, 그때 대전에서 합숙훈련을 했는데 그때가 너무 추웠어요. 그래서 제가 추운 걸 너무 싫어하는데 새벽부터 일어나서 얼마나 춥고 막 그래요.
네. 아우, 너무 힘들죠.
저 너무 끔찍한 거예요. 그래서 서울팀 뭐 대전팀에서 농구하라는 거 아우 안 한다고, 난 추운 거 싫다고 절대 안 한다고.
네.
그래서 공부로 어, 천안 북일고등학교를 갔어요.
아.
그래서 그 거기를 갔는데 용산고, 명지 뭐 아주 그냥 끊임없이 우리 집을 찾아오는 거예요.
네. 아, 벌써 막, 네.
어, 그래서 난 안 한다고, 싫다고 그랬는데 서울에 그 우리 스승이신 김영서 선생님이 말도 잘하셔.
네. 네. 네.
서울말 써. 쟁반에 구슬이 굴러가는 그런 소리가 막 들려줘.
어, 네.
오, 그런데 거기에다가 또 이 세셔가지고 거기는 절대 춥지가 않다. 체육관에서 하고 새벽에 어, 런닝 안 한다. 자전거 타고 과학적인 훈련을 하고 여기에 그리고 또 짜장면 탕수육을 맨날 사준다는 거야.
아, 네.
그래가지고 거기서 혹 해가지고 또 이제 서울 본격적으로 이제 운동을 시작을 하게 되었죠. 근데 막상 서울 가서 어, 훈련을 했더니 똑같아. 새벽에 나오지 춥지. <laughs> 자전거가 어디 있어. 그래서 서울에서 이렇게 본격적으로 어, 운동하게 된 계기가 되었죠.
아, 그 고등학교 때 이 선수들 너무 힘들 때 또 도망갔던 기억도 있으셨나요?
<laughs> 어떻게 알아요?
운동선수들은 뭐 다 도망가는, 다 도망가는 한 번씩은 다 있잖아요.
아, 그런가요? 맞아요. 그때는 저도 그 몰랐죠. 그냥 운동이 어려, 어려운 거 알잖아요.
네, 네.
많이 시키고 힘드니까 그거나마 잠시 피하려고 어렸을 때 그런 생각이 단체로 누가 막 한마디 하면 어 저도 나고 와르르 때가 이렇게 단체로 이렇게 예, 행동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 당시에도 나 명지학교도 힘들고 막 진짜 운동 많이 해가지고 그러면 안 되는데 한번 도망간 기억이 있네요.
본격적으로 농구를 시작하시게 된 시기가 중학교 때부터 시작을 하시게 된 거예요?
그렇죠. 중학교 때부터 본격적으로 했지만 진짜 실력이 늘고 정말 어, 농구라는 걸 알게 된 게 중학교, 대학교부터예요.
네.
새벽 운동, 뭐 야간 운동, 정상 운동 하루 세 차례 했는데 이 운동의 질이 전혀 다 대학교하고 전혀 다르죠.
네. 네.
대학교 사 년 내내 주말에 쉰 기억이 없네요.
계속 운동하셨어요?
어. 뭐 청춘 때는 뭐 소위 그때 나이트클럽도 가고 싶고 뭐 술도 한잔 먹고 싶고 여자도 만나고 싶고 다 그랬어요.
그쵸, 그쵸. 여자도 만나고 싶고. 네.
근데 여자, 난 여자는 빼고 술도 마시고 나이트클럽도 갔거든요.
네. 네, 네.
그 다음날 어김없이 한 열두 시고 한 시쯤 이렇게 푹 자고 일어나서 또 운동 가는 거예요. 그 또 가서 몇 시간 운동 뛰고 또 다시 어, 운동했듯이 대학교 사 년 내내 운동한 기억밖에 안 나요.
아. 네.
난 정말 대학 사 년 내내 주말도 쉬지 않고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그 중앙대 그 시절에 선생님 계시던 그 시절에 굉장히 전성기였잖아요.
그러면 그 시절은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우승을 양분하던 시절이에요. 어쩌다 한번 들어갈까 말까 한 시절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김윤택 선수가 오고 나랑 이제 쌍도대 크게 또 이렇게 트윈타워로 탁 우리가 처음 그런 어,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트윈타워였죠. 네. 네.
우리 정봉선 부장님께서.
네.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연세대 이기고 고려대 이기고 그때 우승 시작.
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허재 선수가 와서 우승한 줄 알지만 이미 우리 그때 허재 선수가 오기 전에 우리가 오관왕을 했거든요.
네. 아, 네.
오관왕 우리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허재 선수가 왔으니 뭐 누가 이겨 우리 팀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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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부터 쭉 그대로 쭉 갔죠. 정말 뭐 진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스카웃에서 가듯이 대학교에서도 그 실업팀에게 이렇게 콜을 받아서 가던 그런 시기였나요?
그렇죠. 대학교에서도 어, 실업팀에서 이제 스카웃을 해서 뭐 이제 우선 우리 때는 창단팀이 생겨서 창단팀은 무조건 찍으면 오게 돼 있어요.
네. 네.
돈을 안 줘도 되고 실업 스카웃비도 안 줘도 되고 뭐 해도 상관없이 의무적으로 무조건 가게끔 이렇게 룰이 정해져 있어요.
아, 네. 아, 네.
대한농구협회. 그래서 중앙대학교하고 연세대를 찍어가지고 기아자동차 창단을 했, 했어요.
아, 아, 중앙대학교는 상당히 그때 당시 거의 뭐 우승팀이어서 그런지 분위기가 상당히 좋으셨네요.
아, 정말 좋았어요. 정봉섭 선생님께서 이 선후배를 거꾸로 이렇게 좀 연결시켜 놨어요.
아,
뭐든 힘들고 볼 들고 오는 거는 어, 좀 사 학년이 해라. 삼, 사 학년이 고참들이, 일 학년들은 좀 음?
네. 네.
새로운 그 어, 신인이니까 좀 잘 좀 대해줘라.
어, 네.
어, 절대 때리면 안 된다. 그건 뭐 때린 적 한 번도 없고, 우리 선배들도 저한테 때린 적 없고, 다 그게 아마 오히려 그런 분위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강한 분위기는 절대 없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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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또 러브스토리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현역 시절에 연애를 하셔가지고 결혼을 하셨죠?
예, 맞죠.
네.
근데 저는 좀 정상적으로 스물여덟에 결혼을 했어요.
네.
스물여덟에 결혼할 때 그때 농구대회 엠브이피도 받고, 엠브이피 받은 날 우리가 파티를 하잖아요.
아.
파티하고 나서 며칠 뒤에 어, 김유택 선수가 여자를 친구를 소개해 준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김유택 선수가 이제 결혼 전 때 근처에 그 여자 친구를 데리고 나왔는데 그 여자친구가 주위에 자기 여자친구를 한다는 거예요. 소개해 주겠다고.
네. 네.
거기서 이제 불러서 나와서 겨울에 그 꽃갈모자 알아요? 꽃갈모자? 산, 산타크로스 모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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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쓰고 나왔더라고요.
<laughs>
<laughs> 처음에 또 깜깜한 그 카페에서 이렇게 봤기 때문에 어, 무슨 저런 여자가 있나. 또 얼굴 예쁜지도 모르고.
네.
그래서 뭐 그날 또 이제 남녀가 만나면 뻔하잖아요. 술이나 한잔하고 들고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고 헤어졌어요.
그렇죠.
근데 다음날 유택이가 아, 형 또 만나냐고. 또 음, 아니 왜?
네.
뭐 또 얼굴 앞에서 봤는데 정말 예쁘다고 만나라고 막 그러더라고.
네.
그래? 그래서 맨정신에 이제 낮에 한번 또 정말 예쁜 거예요.
아, 네, 네, 네.
어, 그, 그것도 모르고 <laughs> 밤에 난 그, 그런 생각을 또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날 만났더니 정말 어, 예쁘고 그때부터 또 쭉 본격적으로 만났죠. 그리고 내가 팔십구, 구십 년 농구대회 엠브이피를 받고 나서 또 무릎 수술을 했어요.
아.
무릎 수술 바로 또 수술하고 재활해야 되잖아요.
네네.
재활을 어떻게 하면 수영장에서 수영을 많이 했어요.
네.
예전에 이제 코롱 스플렉스라고 어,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하고 기계로 이렇게 이제 재활 운동 시켜주는 그런 기계가 있고, 그다음에 수영을 했는데 집사람이랑 이렇게 데이트하면서 같이 수영 다니고, 그래서 매일 만나면서 매일 그렇게 했죠.
네.
가는 길에 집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서 수영장 데이트하고 또 재활할 때 옆에서 있어서 이렇게 재활하고 그렇게 한 어, 십 개월 정도 만난 것 같아요.
네.
만나서 시월 달에 이제 결혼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부상으로 인해서 조금 신체적인 어떤 좀 능력이 조금씩 떨어져.
무릎 수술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상적인 것보다 그 당시에는 재활에 관련된 체계가 별로 없었어요.
네. 네.
알아서 네가 치료해, 네가 재활 훈련을 해.
아. 아.
우리가 뭐 뭐래요? 그러니까 뭐래 의사들한테 물어보면 뭘 해야 돼요? 수영하세요. 뭐 레그 익스텐션 무릎 이렇게 들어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 그거 하세요.
네. 네.
뒤로 당기는 거 하세요. 이런 거밖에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거 혼자 뭐 열심히 다녔는데 뭐 제대로 된 치료가 됐겠어요. 그거서부터 이상하게 무릎이 그 힘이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한 타임 반 타임 죽어버리니까는 뭐 슛도 잘 안 들어가고 리바운드도 강력하게 잘 안 되고 움직임이 뭐 일단 둔해지니까 그때부터 막 조금씩 하향시 된 것 같긴 해요.
네. 음, 그러면서 이제 구십육 년도, 구십칠 년도에 은퇴를 하신 거죠?
그렇죠. 프로가 십이월 달에 한국 프로가 정식으로 구십육 년 십이월에 생겼어요. 저는 구십 년 십일월 한 달 전에 은퇴를 했어요.
아,
왜 그러냐면 그때도 무릎도 무릎이면 또 발목까지 아팠어요.
네. 네, 네.
발목을 이제 대포라는 강력 진통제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거 맞고 시합을 뛰어서 우승을 했거든요.
네.
그 다음에 프로도 계약만 계약금도 짤짤한데 그 진통제 대포 주사 맞고 한 일 년만 뛰자라고 했는데 그때는 안 듣더라고요.
네. 네.
걸어도 아프고 운동할 때도 아프고, 그러니까 뭐 되지가 않는 거예요.
네.
이게 사람이 몸에 하나 고장이 나면 신경이 전혀 그쪽으로 가지 다른 데로 신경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하고 해서 은퇴를 했죠.
아, 이제 일 년만, 일 년만 더 그냥 하셨더라도 참 좋았을 뻔했네요.
그렇죠. 일 년만 써도 계약금 짭짤했을 텐데 정말 <laughs> 아깝죠.
그죠, 그죠. 한기범 선생님 이제 선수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일 부를 마치고 이제 이 부에서 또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